누가복음 4장 17절 말씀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들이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카셜라트늘로 메길라트 세페엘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에탐 메길라 우마짜 에탐 마쿰 시카투보 카셜라트늘로 메길라트 세페엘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에탐 메길라 우마짜 에탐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탐 메길라 우마짜 에탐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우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콤시카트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콤시카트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콤시카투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펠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콤시카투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펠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에탄 메길라 우마자에탄마콤시카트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에탄 메길라 우마자에탄마콤시카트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콤시카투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콤시카투우보카셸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타 메길라 우마짜에타 마콤시카투우포 카쉘라틴으로 메길라트 세페이 레샤야 이하나비파타에타 메길라 우마짜에타 마콤시카투우포 카쉘라틴으로 메길라트 세페이 레샤야 이하나비파타에타 메길라 음맛자 에탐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테놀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탐 메길라 음맛자 에탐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테놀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탐 메길라 음맛자 에탐 마콤 시카투보 Kasel natunulo m e g e l a t s e f e l leshaia h a n a b p a t a etam megela umatja etam makum shikatubo kasel natunulo m e g e l a t s e f e l leshaia h a n a b p a t a etam e g e l a umatja etam a k u m shikatubo kasel natunulo m e g e l a t s e f e l leshaia h a n a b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코옴시카투부보카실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코옴시카투부보카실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자 에탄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트놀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탄 메길라 우마자 에탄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트놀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탄 메길라 우마자 에탄 마콤 시카투보 카셜라트놀러 메길라트 세펠 레샤 이야 m 나비 파타 a t 메길라 우 i l le 마 a y a h a e t e g s a 카 l latinal law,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코엄 시카투우보카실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코엄 시카투우보카실라트눌로 메길라트세페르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 에탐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테놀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탐 메길라 우마짜 에탐 마콤 시카투보 카셜 라테놀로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탐 메길라 우마짜 에탐 마콤 시카투보 카셜라트놀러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코옴시카투보 카셜라트놀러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우마짜에탄 마코옴시카투보 카셜라트놀러 메길라트 세펠 레샤이아하나비 파타에탄 메길라 Uma ca etam makhum s h i k a t h u b o kashil latunul o megelat sefele shaiya huanabi, pata etam m e g e l a Uma ca etam m a k u m shikhathubo, kashil latunul o megelat sefele shaiya h a n a b i pata etam megelah. Uma ca etam m a k u m s h i k h a t u b o kashil latunul o megelat sefele shaiya h a n a b i pata etam m e g e l a Uma jae ta makhum s h i k a t u b o kashil latunul lo megilat sefele shaiya hua nabi p a t a etam e g i l la uma jae ta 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hil latunul o megilat sefele s h a y a hua nabi p a t a etam e g i l la uma jae ta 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hil latunul o megilat sefele s h a y a hua n a b p a t a e t a megil la. Uma jae ta makhum s h i k h a t u b o kashil a t u n u l lo m e g e l a t s e f e leshaia h u a n a b p a t a etam e g e l la. Uma jae ta makhum s h i k a t u b o kashil a t u n u l lo m e g e l a t s e f e leshaia h u a n a b p a t a etam e g e l la. Uma jae ta makhum s h i k a t u b o kashil a t u n u l lo m e g e l a t s e f e leshaia h u a n a b p a t a etam e g e l la. Uma ca eta makum shikatubo. Kasil latunulo megilat sefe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ta m e g i l a Uma ca eta makum shikatubo. Kasil latunulo megilat sefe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ta megilah. Uma ca eta makum shikatubo. Kasil latunulo megilat sefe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ta m e g i l a 우 마자 e t 마콤 시카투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 레샤이아 하나비 파타우 e 메길라 우 마자 e t 마콤 시카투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르 레샤이아 하나비 파타우 e 메길라 우 마자 e t 마콤 시카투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 레샤이아 하나비 파타우 e 메길라 Uma jae ta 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il latunul o megilat sefe le s h a y a h a n a b Patau e ta megil la. Uma jae ta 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il latunul o megilat sefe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 ta megil la. Uma jae ta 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il latunul o megilat sefe le s h a y a huanabi. p a t a e ta megil la. 우 마자 에 t 마콤 시카트 우보 카셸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 메길라 우 마자 e t 마콤 시카트 보 카셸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 메길라 우 마자 e t 마콤 시카트 보 카셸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 a 메길라 우마짜 eta 마크옴 시카트우보 카실라트눌러 메길라트 세페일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짜 eta 마크옴 시카트우보 카실라트눌러 메길라트 세페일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짜 eta 마크옴 시카트우보 카실라트눌러 메길라트 세페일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Uma ca eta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hel a t u n u l o megelat sefele s h a i y a h a n a b p a t a etam e g e l a Uma ca eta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hel a t u n u l lo megelat sefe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tam e g e l a Uma ca eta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hel a t u n u l o megelat sefele s h a i y a h a n a b p a t a etam e g e l a Uma jae ta m a l h u m s h i k a t u b o kashel a t u n u l o m e g l a t u s e fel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tam e g i l la uma jae ta makhum s h i k a t u b o kashel latunul lo m e g l a t u s e fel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tam e g i l la uma jae ta makhum s h i k a t u b o kashel a t u n u l lo m e g l a t u s e fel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 t a megil la. 우 마짜 e t 마쿠옴 시카트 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 레샤 이아하 나비 파타 우 e 메길라 우 마짜 e t 마쿠옴 시카트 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 레샤 이아하 나비 파타 우 e 메길라 우 마짜 e t 마쿠옴 시카트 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 레샤 이아하 나비 파타 우 e 메길라 u m etam a k h m shikatub okay. o Kasil latunul lo megilat sefe le shaiya h a n a b Patam etam e g i l la. Uma ca etam a k h u m shikatub o Kasil latunul lo megilat sefe le s h a y a h a n a b i Patam etam e g i l la. Uma ca etam a k h m shikatub o Kasil latunul lo megilat sefe le s h a y a h a n a b p a t a e t a megil la. 우마짜 e t 마코시카트보 카셸라트눌러 메길라트세페레샤이아하나비 파타 e t 메길라 우마짜 e t 마코시카트보 카셸라트눌러 메길라트세페레샤이아하나비 파타 e t 메길라 우마짜 e t 마코시카트보 카셸라트눌러 메길라트세페레샤이아하나비 파타 e t 메길라 우 마자 eta 마콤 시카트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 a 메길라 우 마자 eta 마콤 시카트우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 a 메길라 우 마자 eta 마콤 시카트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 a 메길라 Uma caeta makum shikatub o kashel a t u n u l o megilatusefe leshaia huanabi p a t a etam megil la uma caeta makum shikatub o kashel a t u n u l o megilatusefe leshaia h u a n a b p a t a etam megil la uma caeta makum shikatub o kashel a t u n u l o m e g i l a t s e f e leshaia h u a n a b p a t a etam megil la. Uma jae ta makum shikatubo. Yup. Kasil latunulo m e g i l a t s e fel e s h a i a h a n a b i p a t a etam e g i l la. Uma jae ta makum shikatubo. Kasil latunulo m e g i l a t s e fel e s h a i a h a n a b i Patau etam e g i l la. Uma jae ta makum shikatubo. Kasil latunulo m e g i l a t s e fel e s h a i a h a n a b p a t a e t a megil la. 우 마짜 eta 마코옴 시카트 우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 마짜 eta 마코옴 시카트 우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 마짜 eta 마코옴 시카트 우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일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짜 eta 마쿠옴 시카트우보 카실라트눌러 메길라트 세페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짜 eta 마쿠옴 시카트우보 카실라트눌러 메길라트 세페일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짜 e t 마쿠시카트보 카실라트눌러 메길라트 세페레샤이아하나비 파타우 e 메길라 Uma ca eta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il latunul o m e g l a t sefele s h a y a h a n a b Pata etam e g i l la. Uma ca eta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il latunul o megilat sefele s h a y a h a n a b Pata etam e g i l la. Uma ca etam a k h m s h i k a t u b o Kasil latunul o m e g l a t sefele shaiya h a n a b Pata etam megil la. Umaja e t a malcom shikatubo. Cashe Latinal l a megalat s e f a l e shayahuana b. Pata e t a megala. Umaja e t a malcom shikatubo. Cashe Latinal law megalat sefail le shayahuana b. Pata e t a megala. Umaja e t a malcom shikatubo. Cashe Latinal l a megalat s e f a l le shayahuana b. Pata etta megala. Uma caeta ma koom s h i k a t u b o k a shil a t u n u l lo megelat sefele s h a y a hua nabi. p a t a etam megel la. Uma caeta ma koom s h i k a t u b o k a shil a t u n u l lo megelat sefele s h a y a hua nabi. p a t a etam megel la. Uma caeta ma koom s h i k a t u b o k a shil a t u n u l lo megelat sefele s h a y a hua nabi. p a t a etam megel la. 우마짜 에 t 마콤옴시카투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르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짜 에 t 마콤옴시카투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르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짜 에 t 마콤옴시카투보 카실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페르 레샤이아 화나비 파타우 eta 메길라 우마자 에탐 마크움 시카투보 카셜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펠 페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탐 메길라 우마자 에탐 마크움 시카투보 카셜 라트눌로 메길라트 세펠 페 레샤이야 하나비 파타 에탐 메길라 우마자 에탐 마크움 시카투보